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아이티 소식 전달해드리는 일 분 아이티입니다. 듀얼스크린 개념의 폴더블 폰이었던 LG 브이 오십 씽큐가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LG V50S 씽큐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기존 모델과 어떤 점이 다른지 LG V50S 씽큐의 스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컬러는 오로라 블랙 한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크기는 듀얼 스크린을 장착하지 않았을 때를 기준으로 가로는 칠십오 점 팔 밀리미터, 세로는 백오십구 점 삼 밀리미터, 두께는 팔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백구십이 그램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육 점 사 인치이고 풀에이치디 플러스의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브이 오십 씽큐보다 해상도가 다운그레이드 되었네요. LG V50S 씽큐의 알파와 오메가라고 할 수 있는 듀얼 스크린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전면 커버에 오십이 점 공칠 밀리미터 올레드 전면 알림창이 생겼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로 실용성이 높아졌고요. 듀얼 스크린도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서 메인 스크린과의 화질 격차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또 삼백육십 도 free stop 힌지로 기존의 고정된 각도만 조절할 수 있었던 것과는 달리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메라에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LG V50S 씽큐에는 총 세 개의 카메라가 들어있는데요. 상단 중앙 노치 디자인에 삼천이백만 화소의 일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후면 카메라는 일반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천삼백만 화소로 되어 있습니다. 커버 전면에는 카메라가 없으며 후면에 망원 카메라가 빠진 것은 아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LG V50S 씽큐는 램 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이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을 지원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사천 밀리암페어입니다. LG V50S 씽큐의 주요 스펙 신속 정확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일 분 아이티였습니다.